Victoria Harbour and that skyline. The promenade itself is beautifully designed, with a number of notable landmarks as well as Hong Kong's Avenue of the Stars, making it perfect for a breezy stroll.
됐어 이제.
엄마를 도와 짐을 싸는 하진이. 뺀질이.
오늘 어디 닦아가요?
내가 진짜 이해 안 되는 거. 여행 가는데 새벽부터 눈 뜨자마자 밥 먹고 있는 거.
그 유튜브 어디?
야, 여행 갈 때 뭐 먹어야지 힘을 내지.
엄마 그 유튜브 그 유튜브.
안녕하세요. 오늘 하이리입니다. 오늘은 홍콩을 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오늘 가족도 다 만나고 오늘도 제, 재밌게 놀 거니까 디즈니랜드도 가는데요. 근데 디즈니랜드가 되게 비싸니까 먼저 공항으로 가겠습니다.
카메라 켜니까 왜 갑자기 멈춰? <laughs> 움직여. 왜 갑자기 멈추는 거야? <laughs> 하진이는 홍콩을 갑니다.
다 막혀. 아까 거기 갔는데 차가 다 막혔어요. 그 다음에 아까 차가 어, 다 찌그러졌어요. 그래서 차가 되게 막혀서 한 열 개가 사고 났어요.
뛰어, 뛰어, 뛰어.
그래서 이제 다 왔습니다. 차 많네. 자, 이제 우리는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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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로 왔습니다. 가운데. 이제 거기 이제 더 가서 이제 더 가겠습니다.
아, 우리 마시면
카메라를 켜니 또 굳어버린 하진이. 하진아, 너 너무 많이 컸다. 응? 엄마 쫄래쫄래 따라오던 애기였는데. 이번 여행은 아빠도 같이 갑니다. 항상 셋이 다녔는데 이번에는 아빠가 설날 해서 휴가를 이틀을 붙여서 같이 갑니다. 아빠와 함께하는 여행은 어떨지 기대하세요.
지금 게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 손놀림을 보라. 저 빠른 손놀림을 보라. 또 아빠 또 이겨보겠다고 또 가져가지요.
아빠는 초보임. 오.
뭐야?
아!
아빠.
아, 이십구 층에서 죽었습니다.
오, 내가 아빠 이길 수 있었어.
인형 뽑기를 여기, 여기서까지 하는 거야?
I. 어? 아, I'm more. 세.
자, 이제 우리는 이제 비행기 갑니다. 저기 지금 보여요. 우리 비행기를 탈 겁니다. 사실 뭐지? 여기 domestic 같은데요? 아, domestic 아니죠?
하이라.
네? 좀 날개 봐봐.
하이라. 뭐 먹어? 내려서 먹자더니 혼자 먹, 혼자.
내려서 먹을까?
난 참고 있는데.
여행은 참아가면서 하는 게 아니야. 그거는 여행이 아니야. 여행은 지금을 즐길 줄 아는 사람이 여행을 하는 거야. 여행 초보자들만.
아이스 커피를, 에어아시아에서는 아이스 커피를 이제 주문할 수 있습니다. 하이리 도착!
드디어 도착했어요. 어, 되게, 되게 덥네요.
춥잖아.
아, 나한테 되게 더운데?
정말 추운 느낌이다, 그지?
어, 다 추워.
어, 내리자마자 엄청 추워. 겨울 같은 느낌이야. 근데 이게 에어컨인지,
홍콩 지금 몇 시예요?
에어컨인지 아니면 나가봐야 알 것 같아.
홍콩 지금 몇 시인데요?
홍콩 몇 시인지는 모르겠습니다.
어.
이제 짐을 찾고 수속을 하러 나가고 있어요.
이게 그 에어컨 찬바람이 아니야.
진짜 날씨가 이렇다고?
야, 이 정도면 우리 옷 벗어야 돼.
아, 되게 더워. 밖에 나가서.
내가 오빠 긴팔도 하나 가져왔어. 니트.
내 거?
어.
이거 어디로 가야 돼?
어. 사람들 왜 다 화장실을 가? 절로 간다.
나 화장실.
어? 아니,
일단 좀 이따 가, 좀 이따.
아니, 엄마 나 화장실 가야 돼.
아니, 아니, 일단 좀 이따 가자, 좀 이따.
나 세 시간 동안, 나 두 시간 동안 참았는데.
그럼 아까 가, 거, 거기서 갔잖아, 너.
우리 지금, 지금 빨리 나가야 돼.
아니야, 그래도. 아, 찍지 마, 이거.
<laughs>
아니, 엄마 이거 올리지 마.
알았어.
왜 계속.
너 데리고 안 올 거야, 이제.
아싸.
우와.
We just arrived Hong Kong today.
타야 되나 본데?
야, 하일이 옛날 기차 엄청 좋아했는데.
타야겠다.
In front, in front.
Train door. Please hold the handrail during the whole journey. 请勿靠近车门，并请沿途紧握扶手。
아, 저걸 해줘.
請勿靠近車門，並請沿途緊握扶手。
Please stand clear of train door and please hold the handrail during the whole journey.
请勿靠近车门，并请沿途紧握扶手。
근데 이거 타는 거 맞아?
어? 몰라. 재미로 타는 거야.
맞겠지. 내려. Immigration 가야지, immigration.
우리 아무것도 안 보고 그냥 탔잖아.
맞잖아, immigration 가는 거.
맞아?
请
꽉 잡아.
The handrail during the whole journey.
오빠 쟤
请沿途紧握扶手。
하이라.
Journey.
다들
아, 저거.
请勿 靠近车门，
털옷 입고 있어.
어?
并请沿 途紧 握扶手。
저기 털옷 입고 있어.
그러니까.
겨울옷 입고 있어. 코트랑.
어, 나 청바지 구멍 안 뚫려.
야, 외식아 같아. 외식아.
Please hold the handrail during the whole journey. 请沿途紧握扶手。
이거 되게 끌려요.
내 운동하는 거.
십오 번까지 가야 돼. 엄청 길다. 십팔 번까지 있나 봐. 하진아 십오 번.
짐 나와 있었네.
가자! 밥 먹으러 go go go!
가자.
Go go go!
짐이 나와 있었어.
햄 맛있는 게 없잖아. 엄마, 저기 보면 있잖아. 티비 있거든?
응,
빨간색 바퀴벌레 같은 게 있대.
응. 어디?
홍콩에.
배가 고파서 공항에 내리자마자 여기 식당 아무 때나 들어왔어.
오, 와이파이가 있네?
하진아, 근데 너무 비싼 것 같아. 콜라가
세팅에 와이파이 무료로요?
어? 칠천 원이야, 하나에.
에?
우리 말레이시아 하나에 식당 가면 육 링깃이잖아? 천팔백 원? 그지? 몇 배야?
물가가 올랐겠지.
여기 물가를 모르겠네.
Free 와이파이.
이렇게 홍콩 안에
내 free 와이파이.
한숨.
이거 우리 첫 끼. 스파게티 두 개랑
피자나.
피자 하나,
감튀.
어, 감티 하나, 콜라 시켰는데 얼마 나올지 궁금하다. 그치? 하엘이
방금 뽑은 돈 벌써 다 쓴 거 같아. 어, 되게 많지.
카드 되지 않을까?
이거
맛있겠다, 그지? 미트볼 스파게티, 리조또. 이렇게, 이렇게 스파게티, 피자, 감자튀김, 리조또. 과연 얼마 나올 것인가? 콜라 두 개. 맛있어, 하엘아?
네.
네.
어?
네.
네!
드디어 나왔습니다. 날
어, 더워! 네? 네, 따뜻한데?
어때?
정상인데? 추운데?
춥지? 뭔가 한국 가을 같아.
재밌다!
겨울?
나 한번 볼래!
나 훨씬 추워. 나 병나겠어.
내가 춥다고 했잖아!
야, 나 이 정도 추운 줄 몰랐어. 하엘아, 똑바로 옷 입어. 너 감기 걸려.
가서 목도리나 장갑 하나 사.
아니, 애들, 애들도 다 병나겠는데?
애들 거는 그 털옷 가져왔어. 엄, 엄마가 털옷 가져온다고.
쟤 애들 오늘 걸리겠다고. 쟤, 쟤, 쟤. 지금 걸린다고.
근데 지금 가을 날씨인데? 이 층 버스 출발. 이 층 버스 처음 타보지?
응. 아니, 저번에 탔어. 말레이시아 투어.
그랬어?
이겼다.
아빠 큰일이네.
자, 딱 봐.
아빠 몸도 약한데 지금 내리자마자 춥다고 지금.
이제 도복 잡기다. 나 이제 도복 잡기.
지금 목도
나 쇼핑을 바로 가야겠어.
아빠 이제 도복 잡기다.
또 옷이 없다는 핑계로 쇼핑을 간단다.
야, 이 정도 날씨면 골프도 못 치겠다, 야.
<laughs> 이 정도면 초가, 초겨울 날씨인가?
어, 초겨울.
버스에 와이파이가 된다고?
응, 공짜야. 어, 로그인해야 돼, 근데.
말도 안 돼. 봐봐봐.
어, 웹사이트?
안 되네.
서비스 에러.
부산같이 생겼다, 그지?
응. 이, 이거는 부산 아닌데?
되게 부, 부산 같.
버스 내리자마자 바로 호텔 있네.
진짜 이거 냄새가 한국에, 한국에 가, 가을, 겨울 들어가는 냄새인데, 오뎅하고 떡볶이, 포장마차 이런 거 있을 것 같고, 약간 여기 강남역 좀 그 좁은 골목 그런 느낌이 있네.
한국 약간 동대문 냄새. 어, 맞아. 딱, 어.
대박이다.
비가 온다.
이거 약간 빗방울, 어,
우리 방금 십오 번에서 내렸나?
아.
버스 내리자마자 있네, 호텔이.
여기야? 홀리데이.
아, 여기야.
크리스티로 bathroom.
내려가야 되나?
화장실이 크리스티로 만들어졌대.
우선 앞으로 가봐.
일단 너무 추워, 일단. 야, 근데 뭐 식당 이런 것도 안 보이는데?
유, 우선 유니클로 같은 걸 찾아서 오빠 옷부터 사자. 아빠 아프면 큰일 나니까. 저쪽이 식당인가 봐.
짠아.
지금은 아빠 옷을 사러 유니클로를 찾으러 가고 있는 중. 버려! 버려!
키 찾았어. 키.
우리는 괜찮은데 아빠는 추위를 너무 잘 타가지고 지금 두꺼운 잠바를 사겠다고 하셔서 유니클로를 찾아가고 있음.
이쪽으로 가면 유니클로가 나옵니다.
갑시다.
가봅시다.
오자마자 옷을 사러 갈 줄이야.
아, 그냥 다 버려.
와, 중국 영화에서 보던 그런 홍콩이다, 그지? 근데 나는 추운 것도 괜찮은 것 같아. 땀이 안 나잖아. 샤워 안 해도 되잖아.
아, 더러워.
암만 가도 뽀송뽀송하잖아. 일로 가면 된대?
아.
와, 맥도날!
어디?
예, 맥도날.
어, 맥도날드도 있고 여기 이런 건물도 있고.
야, 따뜻한 국물 하나 먹고 싶다. 우동 파는 데 없나? 짬뽕 이런 거?
있어. 한국 짬뽕집 나 알아놨어. 침사추이. 사람이야. 진짜 사람. 오! 바지 벗고 있다.
알았어.
야, 저 아저씨 집에 와서 안 씻나? 뽀송뽀송하다고?
저 아저씨 샤워, 샤워해야 돼?
우와, 진짜 신기하다.
아,
어! 돈키돈키다.
원래 근데 엄마가 벌써 안 하는
빅씨도 있고.
어? 야, 여기 좀 이따 먹고 들어가면 되겠다.
와. 그래?
고파요.
어?
<laughs> 추우니까 배가 계속 고파. 와, 야, 축구. 뭐야, 따, 따뜻하고 등 땄으면 그게 추운 거야. 어, 아니, 하지 마, 하지 마세요. 아예 장난치지 마.
우리는 유니클로에 옷 사러 왔음. 아빠가 자꾸 춥다 그래서. 맥주가 네 개에 육천 원 정도 하네. 뭘 먹어볼까?
아무것도 없네.
엄마 이거 복숭아.
엄마 메시! 메시! 엄마 메시! 엄마 메시! 엄마 my son 메시!
어디?
메시!
아, 메시가 광고하네.
축구. 우와, 메시다!
저거 맛있어 보여?
크림 이빠이, 어, 크림 이빠이 들었잖아.
우리 한국에서 자주 사 먹던 그 빵.
대박.
엄마 라온이 거도
내일 아침은 여기서 먹으면 되겠네.
라온이 거도 하나 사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 엄마 라온이
근데 그게 유명하대. 레몬티인데 그거 많이 먹, 그거 많이 사간대.
엄마 여긴 테슬라가 이렇게 많아? 엄마 여긴 테슬라가 이렇게 많아? 벌써 벌써 사십 개만.
여기? 여기 부자동, 부자들이 많으니까.
여기 테슬라 벌써 네십 개, 한, 한, 사, 영 정도 찾았어요. 이제 사십일 개 하나 더 찾았어요.
그래?
어, 이게 뭘까? 아, 일단 비가 슬슬 오네.
비 온다.
비 온다.
오빠 사고 싶어?
다 전시 전용이야.
아. <laughs>
성냥 사세요.
우리 홍콩 오니까 그지 됐어. <laughs> 아, 진짜. <laughs> 롤렉스 사세요. <laughs>
야, 자, 집에 있는 거다, 야. 가자.
뭐야, 이.
어이, 축구 선수다!
어, 베컴.
백천! 백천 몇 번이지? 십 번인가?
사진 잘 자.
Good night.
Good night.